압도적 재미 매불쇼. 자, 이제 사랑 이야기를 해봐야 될 텐데요. 오랜만에 또 떨리네.
좀
정영진 씨가 <laughs> 떨린다, 야, 떨려 나도.
야, 뭐야?
야, 오늘 그리고 지금 구성원들 너부터 해갖고 정영진
어.
어.
쭉 진짜 최욱이 가장 친한 사람들로 모였습니다.
예. 맞네.
와.
예.
아, 유다연 빼고.
어.
유다연은 저의 곁을 안 내주니까. 네.
<laughs>
자, 그러면 사랑 이야기 지금 떨리는 마음으로 출발합니다. 정영진과 함께하는 사랑은 러브, 인생은 라이프. 야, 이게 거의 한 1년 만에 매불쇼를 찾았습니다.
야. 예. 와.
이게 웬일입니까?
와, 왕의 귀환.
최욱의 10년지기
야.
와.
오!
정영진 박수로 맞이합니다. 와, 정영진이야.
아이고, 반갑습니다.
정영진이야.
네, 반갑습니다.
<laughs> 정영진.
더 잘생겨졌어.
멋있어.
아유, 좋습니다.
야,
멋있어, 멋있어.
야. 아유, 푸근하다, 푸근해.
정영진이야.
어디
아.
아.
일식집에서 일하다 왔나 봐요. <laughs>
내가 볼 때 오늘 여기 온다고 하나 산 것 같은데.
아.
샀어. 테무.
아,
테무에서 샀어.
아, 테무 샀습니다.
야, 가운을 입고 왔네.
<laughs> 진화림 스타일 독전.
아이, 고맙습니다.
네.
네.
와, 되게 좋다.
정영진을 이렇게만 만나다가 와, 이렇게 만나.
네. 어때? 어.
야, 이거 참 뭔가 어색하고 설레고 떨립니다.
아니 뭔가 정글에 있잖아요.
아니 뭔가
네.
가면은 이제 사자가 이 그늘 아래 있다가 진짜 센 놈 오면 비켜주잖아. 왠지 이 자리를 내줘야 될 것 같아.
아, 내줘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너무 좋다.
아, 좋아요?
뭐, 아, 그래요?
그래요?
스튜디오 향기부터 너무 좋아요.
아, 형, 여기 있던 그 PD 사기치고 도망갔잖아.
근데 여기 예? 아니 그 카메라도 없어졌다며.
아니.
<laughs>
아, 농담입니다.
근데 대단하신 게 오자마자 제가 쭉 봤는데 유다연 씨 옆에 딱
네.
아, 맞아요.
밀착막혀가지고 막 20분 넘게 계속 뭘 얘기를 해. 아니 무슨 얘기 나누나 궁금해가지고.
아.
네.
아니, 사실 제작진들 오랜만에 만났을 거 아닙니까?
아 이거 안 해, 안 해.
말 한마디도 안 걸어. 유다연한테만 해.
예.
아, 진짜 뒤에 앉아 있는데 저 오빠가 내가 말을 걸어도 돌아보지도 않고 <laughs> 말을 계속 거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제작진 네. 예.
그러면은 유다연이 대답을 하면 이렇게 얘기해야 되잖아. 젖을 보면서 아, 오빠 내가
아이, 야.
아니 그게 오해인 게 더 잘 들으려고 귀를 여기다 이렇게
사진 찍어놨어. 아, 진짜로 이렇게 대답했다니까. 어. 아니 그러니까 아니 깜짝
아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놀랐어.
예.
네.
사진 2장 찍어놨어요, 제가.
아, 눈이 좀 불편하잖아.
네네네.
아시잖아요.
알겠습니다.
예.
네.
만능 방패입니다.
네.
네.
자연스럽게 우리 세 분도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바로 바로 가죠.
네. 아, 우리 저 박유성도.
네.
네.
예, 고맙습니다. 야, 이렇게 만나네.
와.
네.
아, 확실히 영진이 형이 오니까 좋긴 좋다.
좋긴 좋지.
너무 좋아.
네.
아, 뉴스 좀 더 오래 하지 그랬어.
왜요?
아, 유다연이랑 말을 잘 못했어.
대화 더
<laughs> 할 말이 아직
네.
아.
남았는데.
유다연 씨는 뭐 정영진 씨를 그냥 한 명의 출연자 정도로 보는 거잖아요.
근데 전 매불쇼 할 때 제일 편하게 생각했던
맞아.
아, 그래요?
분이어가지고 나온다 그랬을 때 전 몰랐거든요.
오.
그래서 너무 반가웠어요.
네. 아, 그래요.
어.
네.
오자마자 너무 반가워서.
그러니까 그런 멘트가 쌓이면 쌓일수록 끝나고 개인적으로 무조건 연락하거든요. 네, 그런 것 좀 삼가주세요. 아니 진짜 나랑은 그게 방송용으로 티키타카가 되는데 정영진 씨는 이게 연결이
그치.
안 돼요?
돼요.
진심이에요.
예, 그 조심해
아,
아니 그리고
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향수를 오늘 잔뜩 뿌리고 왔어요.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냄새가.
정영진이요?
집에 있는 거 다 붓고 나왔어. 콸콸콸콸 콸콸콸 다 붓고 나왔어.
아.
네, 알겠습니다.
예, 향수입니다.
정영진 씨, 제가
예.
음.
개인적으로는 묻기 어려운 질문
네.
어.
오.
방송에 기대서 하나 좀 여쭤봐도 됩니까?
개인적으로 묻기 어려운 거 여기서 왜 묻죠?
와우.
<laughs> 아니 개인적으로 나도
예.
어.
좀 민망하고
빨리 물어봐요.
에헤.
좀 그래서 좀 묻기 어려운데
어.
어.
많이 힘들면 피해 가셔도 됩니다.
아, 키워드만 좀 얘기해 주실래요?
키워드는 정말 힌트가 될 만한 키워드로
음.
예.
드릴게요.
예.
캐나다.
아.
네.
하지 마. <laughs> 아, 뭔데?
아 진짜 좀 궁금한데
예. 예.
네.
내가 사적으로는 이런 걸 못 묻겠더라고.
어.
예.
음.
정영진 씨의 지금의 부인과
예?
어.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지금
지금의 부인이요?
뭐 전 <laughs>
부인 지금 부인과 눈에 넣어도 아프지
음. 음.
어.
않는 아이들 셋,
음.
아, 눈물.
심지어 눈도 못 뜨는 갓난 아이가 그 중에 한 명 포함돼 있는데
아.
네.
지금 현재 캐나다에 가서 살고 있거든요.
아.
네.
맞아요.
아니 왜 도대체 가까이 한국에서 같이 오순도순 살면 되는데
음. 아.
예.
왜 굳이 정말 눈도 그러니까 탯줄 자르자마자 태국 캐나다 갔거든.
아이씨.
자르자마자 캐나다로 간 거야.
비행기에서 잘랐다니. <laughs>
아, 얘 미쳤네 이것도. 미쳤어.
도대체 왜 따로 떨어져 사는지 난 이거를 묻기가 좀 그렇더라고 개인사라.
예. 아. 아니 저는 이제 어렸을 때 기억을 떠올려 보면
예. 아 잠깐 내가 이제 하나 얘기할게. 답하기 전에
네, 좋습니다.
음.
대외용 답을 먼저 하고
어.
하고.
아.
진짜 형 답을 얘기해줘.
음.
그러면 자연스럽잖아.
어.
아, 그 지금 대외용부터 하고 있잖아.
아 대외용.
예.
네네네.
<laughs>
어렸을 때 나왔어요.
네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우리 얼마나 풀밭에서 많이 뛰고 막 개구리 먹고 막 잠자리 잡아먹고 살았습니까?
아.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어.
예, 예.
네.
그게 난 너무 좋았단 말이에요.
예.
근데
우리나라에는 없어요. 잠자리 없고 우린 개구리 없고.
아니 너무 힘들더라고 할 때가.
아. 아.
예, 그래서 개구리 어디 만나 검색을 해봤지. 그랬더니 캐나다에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캐나다.
거긴 개구리가 사람만 해요. 애를 잡아먹어요.
<laughs> 아
그래갖고
아.
자연을 벗삼아 살 수 있는.
자연을 벗삼아서 이제 보낸 게 대외용.
그건 대외용입니다.
이고 그다음에 이제 그 제가 이제 우리 전 지구는
솔직한 이야기.
네.
동그랗잖아요.
네.
이 시간대가 다 다릅니다.
갑자기.
시간대 다르지.
아시죠? 우리나라랑 뭐 몇 시간 이게 차이가 나잖아요.
13시간. 예, 차이가 시차.
시차가 있지.
어.
캐나다가 말입니다.
네.
특히 그 중에 밴쿠버라는 지역이 있어요.
어.
밴쿠버.
네.
그쪽 시간대가 제가 오후 그러니까 밤 한 11시, 12시쯤 되면 거기 아침이 시작됩니다.
어.
그리고 오후 아 이건 안 하는 게 낫겠다.
아.
아 잠깐 아니야.
연락을 안 하겠다는 거잖아.
연락 안 하겠다는 얘기죠.
잠깐만.
예.
아, 이제
아
야, 너
부인이 이제 일어나서
예.
아.
감시할 시간이 되면 난
난 잔다.
나는 자야 돼.
잔다.
난 자지.
거기까지 찾느라고 내가
아,
아.
와, 내
아.
야.
전 지구 뭐 내가 브라질 어디 다 찾아봤는데 가장 좋은 시간대입니다.
아, 거기가 최고야. 아,
네.
제가 사실 2주 전에
와, 대단한, 진짜 대단한 사람이야, 진짜.
아.
형이랑 밥을 한번 먹었어요. 형이 이제 밖에서도 말수가 적잖아요.
아, 말수 적어요.
어.
딱 밥 먹고 나왔는데 저 먼 산을 보더니 저한테 너도 빨리 캐나다 보내. <laughs>
<laughs> 아, 대단한 사람입니다.
너무 좋다는 거야.
아, 너무 좋아.
너무 좋다는 거야.
아니 근데 여기 방송이 왜 이렇게 다 거짓으로 가는 거야?
아, 뭐가 거짓이에요?
대단합니다. 대단해.
너랑 밥을 안 먹어 임마.
예.
그럼 진짜 진짜 얘기해 볼까요?
여자랑만 먹어요.
오빠 진짜 얘기해 볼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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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면 내가 지금도 욕 많이 먹고
그래.
아니 나랑도 얼마 전에 밥을
있습니다. 예.
예,
먹었어 가지고. 예.
자, 뭐 여기인데 원래 사연 같은 거 하는 코너 아니야?
예. 예, 예.
예.
사연 같은 거 하는 코너인데요.
예. 그런 거 아니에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인 캐나다 가고
네.
네.
아이들 캐나다 가고 어떻게 더 행복해졌어요?
네. 너무 힘들지.
아니면은 너무 힘들어?
예, 너무 애들 보고 싶고,
어. 음.
보고 싶어서?
어.
예, 그리고 뭐 매일매일 사실 뭐 영상 통화, 뭐 카톡, 뭐 매일매일 시간 단위로 하고 있지.
아, 영상 통화. 네.
어.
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유, 보고 싶다.
아, 한 달인가 두 달 후에 잠깐 한국 오나 봐.
어.
벌써부터 벌벌 떨고 있다고.
벌벌.
아이, 또 무슨 얘기합니까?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너무 좋아 진짜.
네, 너무
예,
핸드폰 숨기고
좋습니다.
그날만 기다리고 있어.
있던데.
네. 자, 그러면은
아씨.
<laughs>
준비된 사연으로 좀 들어가 볼까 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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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사연 하면 좋을까요?
일단 사연.
아, 우리 다현 누나가 준비한 사연.
예.
네.
아, 이 사연 1번.
네. 네.
몸풀기 아니면 사연 1.
사연.
사연으로
사연
아, 사연
바로. 네,
1번.
1번.
사연 1로.
네, 유다연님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나이 32, 지금까지 살면서 섹스하면 좋다는 지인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저에게 문제가 있는 거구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남친을 만나고 섹스의 참맛을 알게 됐어요.
아,
할 때마다 최소 홍콩에 다녀오는 신세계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와.
그런데 남들은 배부른 소리라고 하겠지만 요즘 너무 괴롭습니다.
와.
왜?
저는 이제 그만 느끼고 싶은데 남친이 멈출 줄을
네? 어?
야.
몰라해요. 그래서 피곤하다, 몸이 안 좋다, 바쁘다는 핑계로 잠자리를 서서히 멀리하고 있는데 남친은 대놓고 티는 안 내지만 서운해하는 눈치더라고요.
어.
저는 고민을 두 줄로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이 부분에 남친에게 얘기하면 어떻게 이야기해야 될까요?
그리고 저는 적당히 좋아도 좋을 것 같은데 남친과 할 때마다 너무 좋으면 이건 속궁합이 미친 듯이 잘 맞는 거라고 봐야 될까요?
어.
어.
복에 겨운 년이 또 사연을 보내네요. 이건 자랑하려고 보낸 거 아니야?
그러니까 복에
어.
어쩌라는 거야. 어.
겨웠어.
근데 일단 그 참맛을 느낀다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음.
그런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그런 맛을 모르다가 어느 딱 시점을 통해서 그 참맛을 느꼈다 이런 경험이 있냐 이겁니다.
아. 뭐 누가
누구한테 물어본 거예요?
지금
유다연이니까 신경
유다연이죠.
아, 그렇죠.
쓰지 마세요.
아 근데 왜 네가 입을 벌리는 거야?
아니, 그냥 신용하는
네.
아, 신용.
거예요. 하세요. 예.
네.
있죠. 이런 경우 여자들은 한 번씩은 있을걸요?
어. 그래요?
그래서 매일 뭐 내가 몸이 안 달날 정도로 해달라고 계속 얘기를 할
오. 와.
오.
정도로 그런 남자가 한 명씩은 있을 텐데.
와.
어.
근데 그런 사람들의 외모가 사람들이 왜 저런 애랑
어.
맞아.
사겨?
아, 그래서 그런 애들이랑 계속
아.
야.
사귀었구나.
<laughs>
아, 이제 알겠네.
어.
보통 그런 애들이 그런
아,
잘해.
참맛을 알게 해주더라고요.
음.
와.
형 희망적이다.
그래서 약간
어.
눈여겨보고 있어.
이런 약간
이런?
오, 이런.
이런? 이런?
귀염귀염하고
<laughs>
저런.
남성 호르몬 많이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남자분들이
아.
잘해요.
네.
더 막 와씨
아, 이게
와.
대단.
논리적으로는 말이 되죠.
그렇죠.
맞아요.
왜냐 나 같은 애들은 그런
예.
네.
기회가 잘 안 오기 때문에
네.
열심히.
한 번 왔을 때 최선을 다하고
어. 맞아.
그렇죠.
최고 맛을 보여주기 위해서 평소에 항상 노력하고 연마하고 습득하고 이
아, 네. 그렇죠.
음.
논리적으로 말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남성도 지금 홍콩을 매번 보내주잖아요.
음.
예.
하고 나면 아마 코피 쏘고 막 피똥 싸고 난리도 아닐 거예요.
어.
진짜?
본인의 매력이 여기서 끝나거든요. 이거 만약에 안 하면.
맞아.
그래서 매번
어.
그거밖에 없구나.
아.
내 에너지의 150%를 투자를 해요.
그럴 수도 있겠네.
죽어요. 그냥 나가면 그냥 반 죽어.
음.
아이, 근데 이게 방송처럼 노력한다고 되는 게
와.
그치.
아니에요. 이거는 어느 정도는 타고나야
아, 그래요?
아, 타고나는 게
되거든.
맞아.
있어야죠.
타고나야
타고난 것도 있고
맞아요.
돼?
기능 뭐 이런 갖춰진 것도 있고.
영진이 형 같은 사람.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했길래 좋았는지도 여쭤봐도 될까요?
나도 궁금해 그거.
이걸 누구한 아, 유다연.
아니 그리고 평소하고 어떻게 달랐는지.
신기루 씨는 질문이 안 갈 거라는 거를 미리
베이스.
아, 그쵸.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저는 참맛이라 그래서 뭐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어쨌든
아, 네.
다른 맛이죠, 그거는.
예, 예, 다른 맛이죠.
감자탕 이야기 이따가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laughs>
<laughs> 3위만
네.
아, 뼈해장국 얘기가 또 있으면 들어갈게요.
자, 감자탕 이맛. 네. 잠시 후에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네.
네.
아니 근데 그런 분들은 베이스 자체가 다른 것 같긴 해요.
아.
아, 이거는 진짜 엄청난 아이구나.
그러니까
음.
아, 아이가.
피지컬이 아니면 뭔가
아니, 그러니까 하면
피지컬이?
아, 아.
하고 나서.
피지컬은 별 볼 일 없어요.
어, 어,
아, 그래요?
근데
진짜 빼짝 마르고 그래서 아 진짜 작은 고추가 맵다라는 말이 이런 말인가?
어. 와, 이런 거 많이 얘기해 줘야 돼.
어.
그 아이가
그 아,
음.
어.
이렇게 다 이렇게 몸이 숙여 있어요. 이렇게.
어, 어, 어.
네, 그 아이가.
어.
원래 태어난 자체가 그렇게 태어난 사람.
그 아이는 움츠러들지
아.
아.
않고 그냥 그 상태에서.
아니야. 그 얘기 아니고 너가 지금 잘못
네.
어.
알아들었고 그것에 굴곡이 져 있다는 거야. 맞죠?
가.
꺾였다고, 꺾였다고.
꺾였다.
어.
그거
어.
아, 변화구를 던진다 이런
제가 이제 와이프
예, 예.
느낌인가요?
아니 와이프 친구들한테 들었는데 왼쪽으로 살짝 휘어 있으면 그렇게 좋다는 거야.
음. 어.
원래 왼쪽으로 휘어 있어서 좌지 아니에요?
왼쪽으로 이렇게.
아,
아니에요? 좌지 아니에요?
좌지우지가 아니야.
아, 아니에요? 아, 잘못 알고 다 좌쪽으로 치우치지 않지.
야, 그 북한에서 그러니?
아니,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아, 요거는 북한하고 좀 언어 통일을 해야겠네요.
아.
아, 이거 아니 좀 재밌지 않았나?
예. 예.
저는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아, 요거는 좀.
다르군요.
아니 다 왼쪽이라고요?
어.
다 왼쪽 아니에요?
약간
너는 진짜 그렇게 알고 있었나 봐, 얘는.
저는 왼쪽이에요. 네.
예.
아니 보통 오른쪽 아니에요?
아, 오른쪽이요?
아, 그래요? 일본은 오른쪽. 예.
어?
근데 진짜 저는 오른쪽 왼쪽 구분 간다는 여러분이 부럽습니다. 네. 아, 이거 부럽긴 하네요.
오.
네.
아, 왜냐면 이제 오른손으로 어쨌든 우리가 많이 이제 좀
어. 그쵸.
아.
그렇죠.
다뤄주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잡으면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아.
아, 그래서?
이렇게. 네.
진짜?
<laughs> 나는
왜냐면 이렇게 잡아야 이쪽으로 가죠.
아니, 이 사람들 뭘 모르는.
아.
보통 왼손을 쓰죠.
누가요?
예?
왜 왼손으로?
누가요?
오른손은 마우스를 들어야 됩니다.
아, 진짜?
아.
영상으로 내가 원하는 곳으로 하고 보통 그래서 제가 좌딸이라고 한 거예요.
오.
아.
이 손은 무조건 마우스로 영상을 컨트롤해야 돼요.
근데 그거는 형이 혼자 할 때 그렇고 누가 해줄 때는 보통 왼손보다
아.
야, 임마!
오른손을 쓰죠.
대박.
아.
아.
야, 씨.
여기 1년 사이에 많이 들어오던데.
아니야, 아니야, 형. 오해야, 형, 아니야.
아, 이렇게까지 갈 건 막았어야지,
아.
아, 형 아니야.
니가.
나 얘 진짜 오랜만에 부른 거야.
아, 너무 더럽다 여기.
아, 형 아니야.
아니죠?
예, 아니에요, 형.
아니에요.
아, 미안합니다.
네.
예.
선배님이 나와서 오늘 이렇게 된 거예요.
아니요, 너무 더러워진 거야.
어.
아무튼 간에 이렇게 굴곡이 있는 것에 굉장히 놀랬고
예.
음.
예.
거기에서 첫 맛을 느꼈다. 이렇게 정리가
그쵸, 그쵸,
예.
됩니다.
그쵸.
예. 신기루 씨도 뭐 들은 얘기 있으면 좀 한번.
네. <laughs> 아니 근데 이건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이제 한 사람하고 오래 하면은 한 몇 번 하면은 이제 아무리 잘해도 흥이 없어요.
물려.
아,
예, 물려.
물려.
네.
약간 좀 뭐라 그래야 되지? 부대낀 물리는 느낌?
아, 물려, 물려.
네네네.
그래가지고 이거는 나는 정서적인 오르가즘이지 몸을 아무리 잘해도 솔직히 40번 이상 하면 감흥이 없는 그런
아, 그래. 어.
산계가
거야.
와.
40번이에요?
에?
40번?
아, 40번.
어.
40번까지는 괜찮은데 그 이상 하면 이제 누구라도 싫은 거지. 이게 아무리 잘해도 그냥 차라리 새로 만나는 그런 사람이랑
아.
나도 동의해. 나도
그치.
아,
딱
동의해.
아, 근데 저거는 남성의 입장이에요.
이거라니까. 난 여성인데.
얘
난
아,
여자야,
여자래.
그러니까요.
야, 임마!
아, 왜냐하면 <laughs> 한 남자랑 좀 오래 해야
저 새끼 뭐야? <laughs> 잠깐만.
예.
그 사람이랑 어떤 이 친밀감,
어.
예.
어떤 유대감 이런 걸 형성을 해서
예.
음.
그 다음부터 한 10번, 20번 후부터 그게 좀 느껴진다.
어. 어. 맞아, 저런 설도 있어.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어.
맞아.
남자는 반대로 10번, 20번 같은 분이랑 이렇게 하기가 이제 같은 어떤 상대니까 약간 질리는.
어.
10번, 20번도 안 돼?
저는 안 돼요.
아.
그
우와.
와.
자주 바꿔요.
이게 진짜 자주
예, 예,
와, 그래요?
바꿔요. 예, 진짜로.
예,
어.
네.
예쁜 분들로.
어디서 만나는데?
다음에 초대 한번 해드릴게요.
어.
파티.
아, 뭐 장소가 있어요?
있어요.
아, 그래?
<laughs> 네.
그러면 시간대 잘 좀 부탁드립니다.
아, 캐나다가 밤 시간대.
예. 예.
아.
영통 오기 전에.
아, 알겠습니다.
예.
한국 시간은 의미 없다.
아, 네.
캐나다 시간이다.
어.
아니, 이 두 가지 설이 실제로 존재하거든.
맞아.
이게 잠자리에서의 극대화된 쾌감을
음.
음.
느끼는 것은 그 신선함, 그 처음 함께하는 그 뭔가의 그 미지의 세계에 탐험한 거기에서
음. 음. 그렇죠.
아.
온다는 설이 하나가 있고,
네.
그치. 그거지.
둘이 너무 편해서 내가 이제 할 수 있는 건 다 할 수 있다.
음. 음.
이런 어떤 그 친근감설이 있거든요. 두 가지
음.
아, 그건 아니야.
중에 뭐가 정설에 가깝습니까?
누구한테 물어?
정영진 씨요.
아니, 정설이라는 건 사실 나는 의미 없다고 보고
음.
네.
음.
그래서 처음에는 마치 우리가 30번쯤 한 사람처럼 아무 부담 없이 매번 하던 사람처럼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처음에 오히려.
아,
어머, 어머.
왜 어떻게
편하게.
예, 그리고
그렇게 돼?
능력자다.
한 30번, 50번 지나고 나면 그때부터는 막 안 했던 거 처음 하는 사람처럼 설레면서 하는 거.
아. 어. 어.
이게 중요하다.
아.
반대로.
아, 역시.
이야, 역시.
그렇지.
어.
아.
와, 역시 다르네.
예.
그럼 초반에 할 때 그냥 손에 잡히는 거 그냥 다
와.
현자다,
사용하고 막 이렇게 막.
이게 처음에는 예, 이렇게
현자.
현자네.
누우면 그냥 아, 원래 우리 어제도 한 2시간 전에도 했었던 사람처럼 그냥
누우면. 아.
와.
자연스럽게 막 쑥쑥 이렇게 막 하는 거야.
쑥쑥. <laughs>
야, 진짜.
예.
아, 원래 처음에 하면 그 설렘은 극대화돼 있지만 좀
아, 그치.
예.
불편한 감은 또
불도
아.
있거든.
그쵸, 그쵸.
아, 그런데 정영진 씨는 처음 한 사람은
먹혀거든요.
와. 매일 하던 것처럼.
정말 오래. 그러니까 이게 그 파클랜드 버전이네.
맞아.
파크랜드는 뭐.
파클랜드 침대 버전. 1년 입어도 10년 같은. 10년 입어도 1년 같은.
아, 그렇습니다.
아, 파클랜드.
예.
예.
아.
파크랜드 조인성이 딱 나와서 광고하는 거
아니, 형이
아.
있어요.
그래서 정영진 씨가 처음 본 여자한테도 마치 내 애인처럼
맞아.
어.
따뜻하게 쳐다봐요. 그
맞아요.
그러니까
어, 맞아, 맞아.
눈빛이.
자연스럽게 어깨에 손 올리고.
예.
처음 보는 여자, 처음 하는 여자한테 나도 처음인 것처럼 가면 그분도 불편해.
아, 와.
아.
나도 떨려서 잘 안 돼.
어머.
다르다, 달라.
예, 그러니까 그냥
다르다.
멋있다.
그 진짜 스킬이다.
진짜.
진짜 와, 이거 인정이죠.
어. 그래서 오빠가 자연스럽게 제 몸을 봐도
그러니까 아까도 어깨를 계속
예.
그냥 아, 원래 보던 사람이구나, 내
괜찮았잖아.
맞아.
몸을.
맞아.
아, 맞아.
항상 보는 사람.
어.
어.
<laughs>
그런 자연스러움.
아.
맞아요.
어.
와.
그 거부감이 없는 거야. 아까도 막 계속 어깨에 얘한테 손 올리고 막
저런 스킬이.
예. 저 어디 놀러 온 줄 알았어.
이러는데도 그냥 막 얘가 이렇게 안 피해.
아하, 이거 없는 얘기를 자꾸 합니까?
<laughs>
어깨가 많이 뭉쳐 있어서
네.
풀어준 거예요.
네.
아, 어깨가 뭉쳐있어.
아.
지금 캐나다 몇 시야?
캐나다 좀 확인해봐야겠네.
캐나다 확인 좀 해봐.
캐나다.
네.
아, 이제 막 잠자리에 들 시간이
아,
들어가. 예.
보고 계실 수도 있는데.
잠자리 될 시간인가
보고 있을 것 같은데.
예,
안 볼 거야, 안 볼 거야.
봐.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면 되겠죠?
네.
아이?
아,
네.
아, 너무 아쉽네요.
진짜요?
아, 영진이 형 왔는데 벌써 보내?
네.
영진이 형.
영진이 형
아니,
그니까.
거기 앉혀놓고 가 그냥. <laughs>
아, 하나만.
영진이 형한테 내가 하나만 좀 물어볼 게 또 있는데, 그 형 우리 저 매불쇼 패밀리들 잘 알 텐데 그 오윤혜 씨 있죠?
네. 네네. 네네네. 네. 오윤혜 알죠?
음.
오윤혜 씨 하면은 본인 부부금슬 좋은 거를 진짜 전국에 자랑했던
어.
맨날 자랑하고.
친구잖아. 맞지?
예.
그럼 형은 그때마다 뭔가 의심하고 그랬잖아.
난 의심했죠.
그런데 그 오윤혜 부부가 자기 유튜브에 나와서
예.
음.
예.
우리 부부 금슬이 너무 안 좋다고
맞아.
어머.
울고불고 난리가 났어.
예. 오정 TV에서.
역시
아.
네.
역시.
아, 본인이 그 밝힌 거니까 공개적으로.
예, 역시 나는 현자였네.
아, 형이 현자야 아니면은 이 시간의 무게를 결국은 견딜 수 없었던 거라고 봅니까?
어. 음.
아.
와, 나 그거 보니까 와, 나 충격이 더 충격이 뭔지 알아?
예. 뭐죠?
맨날 부부싸움 해가지고 나 사네 못 사네 했던
어.
예.
얘 부인 정민여가 오윤혜한테 조언하고 앉았더라고.
예. 예.
와.
<laughs> 윤혜야, 부부 관계는 그런 게 아니야 하면서 얘 부인이 그 조언하고 앉았어.
아. 아. 아 근데 저는 제가 뭐 현재까지는 아니지만 오윤의 그런 과도한 액션, 우리가 늘 뭐 진리처럼 받아들일 수도 있는 게 뭐냐면, 야 세상에 진짜 돈이라는 거 필요 없는 거다. 돈 중요한 거 아니야.
음.
진짜 중요한 거 따로 있어라는 사람은 무조건 돈에 미친 놈입니다. 이 사람.
아, 그건 확실하구나.
어.
예, 그리고 아내랑 부부랑 사이가 너무
아.
음.
좋은 것 같이 늘 얘기하잖아요.
그 오윤혜잖아.
오윤혜잖아. 그래서 나는 이건 쉽지 않다고 난 봤었죠.
어.
예.
아, 그렇게 봤구나.
예.
네.
여러분 이거는 오윤혜 씨가 본인 유튜브에서 다 한 거를 제가
어.
아.
전달하는 거라 오히려 오윤혜 씨는 더 좋아합니다.
아.
예.
그러면 형수님 캐나다에 있어서 행복하다 하는 형은 사실은 진짜로 아내를 그리워하고 있는.
그렇지. 그러니까 그 얘기까지가 딱
예, 예.
어.
세트거든요.
요렇게
와.
아, 묶음, 묶음.
예. 그러니까 저는
<laughs>
제가 마무리 집니다.
예, 겉으로는 뭐 바람이 어쩐 이런 맨날
이렇게. 예.
아.
해도 사실은 아내밖에 모르고 아이밖에 모르는 가정적인
아.
바보.
바보 아빠.
아우.
아.
바보 아빠.
예.
예.
아.
아유.
아 네가 막 이든이로 보인다 이제.
<laughs> 아니
아.
아 이든아.
아빠.
<laughs> 아니 그럼 유다연은 뭘로 보여서 젖을 아까 계속 본 거예요?
아, 많이 컸네.
그것도 얘기해 줘.
아, 딸.
아까
아니, 애
저도 딸로 보이는 거예요?
그치?
엄마.
애 엄마로 본 거예요.
아, 엄마. <laughs> 이든 엄마.
그러니까 애들 배고프다 하면서 특정 부위를 본 거야.
아. 이든 엄마로 봤구나.
이든 엄마.
아, 마무리가 좀 이상한데.
아니, 이든 엄마.
아니, 왜냐면 막내가 지금 딱
아.
아, 모유 수유할 때거든요.
모유할 시간이라서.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참 좋다.
<laughs>
좋아.
네.
너무 재밌다.
아, 고맙습니다. 네.
아 근데 오늘 저 신기루 왜 아무것도 안 하고 가?
왜? 저 유다연 너무 아무것도 안 하고 가는 사람이에요.
아, 나 그거 섭섭한데.
따로 봐요, 오빠 밖에 나가서 지금.
그렇게는 나는 애가 지금 캐나다인데 어디 너를 보니?
<laughs> 아니, 제가 지난주에 돼지털도 밀었고 이래가지고 오빠랑 다시 보지.
아, 야, 그것 때문에 나 지금 욕 엄청 먹고 있는데 그걸 왜 또
아,
아니 진짜, 아니 그게 왜 욕먹을 일이야,
꺼내?
뭐야? 아,
웃긴데.
아, 이게
왁싱 했다는 거예요?
아, 왁싱, 왁싱. 네.
너도 웃기고 나도 웃기고 다 웃겼지만 보는 분들 불편하면 나는 사과해야죠.
네.
근데 얘가 또 약간 지 SNS에는 약간 애매하게 기분 나쁜 것처럼 써놨더라고 또.
재밌는데? 응. 내가? 내가 뭐 기분, 난 내 SNS에 그런 글을 쓴 적이 없는데?
너 솔직히 돼지털 할 때 그 끝나고 나서 오빠 진짜 고마워 돼지털 얘기해줘서 이랬거든.
아, 내가?
아, 진짜.
그 디지털 협찬으로 뽑은 거예요, 그러면?
아니, 뽑아주시던데요. 다 연락이 와가지고.
네.
<laughs>
그 덕분에
아,
네, 뭐 기구
뽑았잖아.
아, 뭐 지난번에 뭐 일이 있었으니까.
이렇게 기구가 좀 다르더라고요. 예.
왁싱을 했어요?
예,
아니, 그러니까
예.
왁싱.
나만 재밌으면 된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네.
이슈가 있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자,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왜 돼지털로 끝나는 거야 또.
예.
아, 종종 그 사랑 이야기 할 때 우리
예.
네.
정영진 씨와 함께 또 하겠습니다.
네.
근데 두 분 뭐 하는 거 있잖아요, 이제 새로.
빵꾸 나면 얘기하세요.
정영진 씨와 제가 또
예.
네.
뭐 하나 해요.
네.
그러니까.
어.
사랑 이야기 또 하시니까.
예, 예, 예.
어.
그 채널을 홍보해요, 그럼 여기서.
아이, 그런 건 안 해.
야, 두 사람 뭐 홍보 뭐 하러 해?
아니, 그래도 알아야 올 거 아니야, 사람들이.
그냥 바로 오신 말이지 뭐.
어디서?
웃다가 1위.
<laughs> 저거 하러 사람한테 왜 저걸 못하게 해.
웃다가 1일이요?
웃다가 1일.
뭐라고?
예,
웃다가 1일.
아, 왜 이렇게 이름이
웃다가 1일.
그러니까 너무
유치해?
나가면서 5만 원 슈퍼챗 저기 좀 <laughs>
야, 야, 앵벌이 방송이 됐어. 왜 이렇게 돈을
네.
사이버 앵벌이.
밝혀?
전액 사회 기부됩니다.
아, 전액 사회입니다.
전액 사회
기부합니다. 예,
네,
기부됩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전액 그냥 사회 기부됩니다.
네.
기대가 되네요, 근데.
네, 너무 재밌을
네.
진짜 두 사람 확실히 같이 있어야 돼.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럼 너가 빠져줄 수 있겠니?
예. 그거, 아니, 난 요 자리로 가면 되지 뭐.
네. 아, 그럴까요?
요 자리로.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네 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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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